오늘도 GJTV 복음통일방송 샤론의 찬양 힐링토크 진행을 맡은 김샤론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 정말 귀한 분 어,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부산 수영 사랑의 교회에 담임하고 있는 김만득 목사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목사님 교회를 지금 하고 계시죠?
네, 사랑의 교회.
예, 아까 수영 사랑의 교회라고 하셨는데 교회 소개 또 사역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병원에 갔는데 저희가 무릎 쪽으로 내일 수술 날짜를 받아놓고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주신 마음인지, 아, 이게 아니구나.
음,
하나님 그런 사인을 너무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 예배가 아니고 이제 내일 주일이니까 내일부터 가정교회로 오픈을 해봐야 되겠다.
음, 음,
아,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가족들 불렀습니다. 제가 남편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이런 말 진짜 못하는데 두 아이를 불러놓고 남편에게 이제 가정 예배가 아니고 내일부터 어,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교회로 해서 어, 예배를 드리겠다 이렇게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런데 에, 성령께서 그 다음날 에, 제 무릎이 씻은 듯이 수술도 하지도 않고 그 이후에 십여 년 전혀 아프지 않았습니다.
어, 아,
그래서 하나님 뜻으로 알고 이제 쭉 이전도 하고 어, 그렇게 했죠.
음, 네.
예. 음, 음, 세워주시고.
제가 어, 목사님 간증집을 제가 한번 음, 봤거든요. 근데 제가 그 간, 간증집을 제가 접하고는 음, 새벽에 새벽 기도를 끝나고 그 간증집을 잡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걸 다 끝까지 봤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목사님처럼 정말 너무나도 험난한 그런 세월을 또 이렇게 고백되어진 되어진 그 간증문을 보면서 아픈 마음이라 할까요? 그것이 어, 전달되는 것 같아서 제가 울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정말 그 가정에 지금 친정 쪽이죠?
예.
무당집이었다라고.
친정 쪽이었고 제가 자라면서까지 제 상상 속에서도 예수라는 건 사실은 어, 생각조차도 하지 않고 별 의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친정 쪽에는 다 무속인들이고 어렸을 때부터 저도 무당이 되어야 된다, 스님이 되어야 된다, 총무 일을 봐주면서 큰 스님을 이렇게 많이 섬기기도 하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음. 어. 네. 어.
했는데 이제 음, 첫 아이를 놓고 남편을 에, 연애를 해서 만났는데 어, 처음 한동안은 아주 좋은 관계였습니다.
어. 음.
서로 사랑하는 관계.
예. 예.
차츰차츰 이제 아이 하나를 놓고 살면서 이제 본성이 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뭐 부모님도 연애했기 때문에 어, 일본에 계시고 아주 멋있게 생기셨고 아주 멋있었어.
네. 어. 어, 시댁 쪽으로는.
그래서 외국 외국에 내 다니시고 해와도 몇 개국어를 하시고 이래서 저는 너무 너무 좋았어.
음. 음. 아, 예.
있는 그대로가 좋아서 어, 결혼을 했는데 아이 하나를 놓고 살면서 이제 본성이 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음. 예. 음.
이제 조금 지나니까 본성이 어떻게 드러나냐? 그분이 육이오, 육이오 전쟁 고아였습니다. 어, 전쟁 고아였어.
음. 음.
알고 보니까 일본에 부모님 계셨다는 것도 결혼을 하기 위해서였고, 어, 여러 가지 이제 결혼이니까 그럴 수도 있었다 생각하죠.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어, 이제 모든 게 다 알게 되면서 서로를.
어.
그런데 이제 전쟁 고아라 할지라도 또 그렇지 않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음.
많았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술을 너무 좋아하셔.
네.
좋아하시고 또 술을 먹어도 일반 사람들처럼 이렇게 먹지 않고 같이, 예, 그렇죠.
짝으로.
짝으로 먹고, 그리고 이제 가정 불화가 어디서부터 생기냐.
짝으로.
그때는 예수를 모를 때이기 때문에 술을 먹고 오면 이성을 잃어버려요. 이성을 잃어버리면 상대가 아내로 아들로 보이지 않고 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
네. 음.
적.
네. 그러면 그런 정도의 상황이라면 '이 사람하고 같이 살지 말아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은 안 해 보셨어요?
이혼을 하면 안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던 게 저희 엄마가 두 분이셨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 평생 어떤 남편이라도 나는 이혼은 하지 않는다는 게 이렇게 내가 딱 이렇게 생각에 이렇게 박혀 있어서 그런 생각도 있으면서도 참았는데, 그날은 제가 예수라는 신을 한번 믿어보자.
네네. 어. 예. 예.
상상도 누가 전하지도 않고 복음도 어, 저희에게는 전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 네.
잠이 살 드는 틈을 타서 이제 엘리베이터로 내려와서 차를 가지고 살 가니까 제가, 제가 가장 이렇게 많이 지나다닌 곳이 부산 수영로 교회가 수영로탈이 있었습니다.
아, 예. 제일 큰 교회죠.
그죠?
수영로 교회가.
거기서 갔는데 어느 신사분이 가방을 들고 제가 막 눈물이고 이렇게 범벅이 돼 있으니까 처음 온 사람인지 표가 났겠죠.
예. 음. 예.
그래서 저한테 다가와서는 처음 왔냐고. 제가 그냥 그분이 저는 담임 목사인지 알았어. 잘 모르니까 여기서 제일 높은 분 같았어.
네. 네.
그래서 그분께 모든 걸 다 하소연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분한테 얘기를 다 했기 때문에 그분이 그러면 일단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자.
음.
그래서 막 눈물 범벅이 된 걸 올라가자 해서 너무 이상하긴 했지만 가면 이제 어차피 내가 돌아갈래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 같아서 올라갔습니다.
예. 음. 음.
이 층에 가서 앉는 순간 눈물이 이렇게 확 쏟아지면서 첫 마디가 하나님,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지만 계시다면은 우리 아이가 너무 이쁘니까 어, 절에 데려다 주지 않고 죽지 않고 같이 살게만 해주시고 하나님이 마음대로 쓰시면 안 될까요?
음. 네. 음. 네.
첫 마디가 그렇게 했어요.
어, 근데 그 아이들이 또 맞았다 했잖아요.
음.
그 아이들이 지금까지 그 상처를 고스란히 그대로 들고 있겠는데요.
글쎄 이제 얼마 전에 남편이 소천하면서 아이들에게 그렇게 용서를 구하고 저는 아직까지 이렇게 에, 임종 예배를 몇 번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 남편처럼 그렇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아, 참 감사하다 그래도. 음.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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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해도 어찌 이렇게 회개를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음.
그래 천국을 뭐 한 마지막 내일 소천하면 오늘 오후에 아이들과 다 아이들이 마지막에는 저보다도 더 잘 지냈어요.
예. 아.
처음에는 암 선고 받고 저더러 같이 가면 안 되겠냐 그랬는데 에, 이제 마지막에는 간다 그래서 그래 어디로 가는데 제가 항상 제일 좋다 그랬기 때문에 그럼 나는 어쩌고 하니까 시큰둥하니 니도 다음에 가면 되지 뭐 이래.
음. 네. 음.
어디로 가는데 하니까 어디 가긴 예수님 계신 천국으로 가지 그래서.
어, 다행히 예, 남편, 남편과의 추억을 생각해보면 정말 맨날 맞았던 그 상황에서 술을 많이 드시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대로 돌아가셨다면 정말 안 좋은 남편 그 기억 때문에 내 마음에 어떤 쓴뿌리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불쑥불쑥 나와서 남편을 또 욕하고 막 그래야 될 텐데, 정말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전에 막 너무나도 확실한 회개와 함께 어, 아내에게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확신을 준 것은, 아, 이 사람이 천국을 갔다는 거, 그 안도가 지금, 음, 우리 목사님의 마음을 평안케 하고 계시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것저것 힘들어서 그 수영로의 지하에 처음 기도실이 생겨서 거기서 기도를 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셨어.
음. 예. 음. 어. 음.
그래 누가 있나 싶어 이제 처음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서 하나님 음성을 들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이런 말씀 많이 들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 그 아무도 없어서 어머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나 보다 생각하고 집에 가면 쟤는 무슨 돈 덩어리라도 툭 떨어져 있는지 알고 집에 갔으면 갔는데 그날 저녁 또 역시 성경책이고 다 찢어서 물에 다 들어가고 집에 못 들어가고 쫓겨나서 이제 다른 여관방에 가서 잤습니다.
아, 음. <clears throat> 음. 음. 어. 음. 아유.
자는데 그 다음날 저녁에 또 갔어.
음.
거기 이제 그게 무슨 음성인가 싶어서 갔어.
예, 궁금해가지고.
음, 그쵸.
예.
또 갔는데 이제 새벽에 이제 또 기도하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러셨어.
음. 음. 처음에는 사랑한다 하고 이번에는 함께 한다.
어, 그 다음 날은 함께, 그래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
예.
또 하나님 음성이다 싶어서 제가 막 퍼붓기 시작했어.
음. 음. 예.
하나님, 사랑하면 뭐합니까? 함께하면 뭐합니까?
음.
내 형편이 이대로인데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게 뭡니까?
음. 음. 음.
이 죽어야죠. 이게 뭡니까? 좀 데려가 주세요.
음.
그렇게 했어.
예.
그래도 갔는데 또 마찬가지였고 또 쫓겨나고 쫓겨나고 아이들과도 쫓겨날 때 있고 잠이 들면 들어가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그 음성을 들은 이후에 많은 기간이 가지 않고 며칠 동안에 쟤는 금방 해결이 되는 줄 알았어.
음. 예. 어. 음.
정필도 목사님 하나님 음성 들으면 해결된다 해서 진짜 인자한 음성이었다 싶어서 되는지 알고 기다려봐도 아니었어.
어. 예. 예. 어.
그리고 주먹은 주먹대로 오고 안 돼. 그래서 이제 죽으려고 각오를 했어요.
음. 음.
남편에게 제가 한번 이렇게 안기면서 우리 같이 죽으면 안 될까 이랬어.
음.
그러니까 맨정신 때는 그 남편이 참 좋았습니다. 제가, 제가 진짜 사랑하는 관계였어, 우리는.
음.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 살았겠죠.
음, 그렇죠.
왜?
그래서 둘이만 죽으려고 했는데 제가 아무리 며칠을 정리를 싹 다 해놓고 나니까 저 아이들을 어떡할까 싶어서 그래서 보험 친구를 불러서 그때 가장 적게 들어가고 보상이 많은 보험을 몇 개 넣었습니다.
음. 음. 어.
돈이 없는데 그거를 가지고 내 급한 사채를 갚을 돈을 내가 가고 나면 갚아주라고 이제 제가 넣었어.
음. 음. 음.
넣어놓고 준비를 할 건 다 했죠. 그래 놓고 제가 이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나 하다가 남편에게 의논하지 않고 제 혼자 이 아이들하고 같이 가야 되겠다. 그러면 죽음의 방법을 모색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가장 자주로 갔던 가나안 수양관, 그 가나안 수양관에 제가 그 차가 압류가 돼서 팔지도 못하는 차를 타고 다니면서 거기를 올라갔습니다.
음.
이제 예배가 끝나고 기도가 시작되었는데 어디서 그 산천이, 그 금정산 산천이 쫙 흔들리고 울리는 소리로 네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나를 보라 그러셨어.
음.
그걸 참지 못하느냐 그러셨어.
아.
그래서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너무 쫙 울리는 소리로 들리니까 이렇게 억지로 고개를 들어보고 살펴보니까 사람들은 다 가고 없고 내가, 내가 눈물이 범벅이 되었는데 이제 오후 저녁 무렵이 되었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앞에 턱 나타났어. 누가 아무도 없었는데 턱 나타났는데 보니까 머리 부분도 다리 부분도 안 보이고 이 허리 부분만 아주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완전히 피가 이렇게 흘러서 이가 나는 예수님의 한 사람의 몸에서 나온 피로 알고 있었는데 그 상징적으로 보여주셨겠죠.
예. 어. 음. 어.
피가 허리에 이렇게 응고가 돼가지고 피투성이었어.
어. 예수님이 십자가의 창자국 부분을 보여주시는가 보다.
제가 바로 응. 그래서 옆에 창창으로 찔린 그 모습하고 피투성이가 된 모습이 나타나는데 턱 나타나셨어.
음. 음.
그래서 그 순간 바로 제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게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제가 죽는 거는 온데간데 없이 멍하면서 이렇게 엎드려서 못, 못 앉아서 허리가 접쳤어. 예수님, 예수님이 왜 우리 죄인지 알았어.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 죄로 죽었지 왜 내 죄로 내가 더 힘들게 마음이 왜 내 죄로 죽었단 말입니까?
음.
우리 죄면 우리 죄지. 예수님 왜 내 죄입니까?
음.
그때부터 내가 죽는다 말은 온데간데 없이 그 예수님만 보면서 왜 내 죄입니까? 내 죄가 내 죄가 왜 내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단 말입니까? 우리 죄지, 인류의 죄지.
음.
그러면서 거기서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의 에, 거기서 주님과 씨름을 하다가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청소를 하려고 저녁 예배 드리니까 나오는데 눈이 안 떨어져서 터벅터벅 나오니까 석양이 쫙 비춰지는데 지금은 그 나무가 없어졌는데 그때 잎이 요렇게 납작납작 큰 나무가 지금 화장실 앞에 한 그루가 있었어.
음. 음. 음.
햇빛이 쫙 비치는데 보니까 그 나뭇잎이 전부 다 뿅뿅뿅 돌면서 저를 보면서 방긋방긋방긋 하나하나가 그 큰 나무의 나뭇잎 하나하나가 저를 보면서 방긋방긋방긋 웃는 거라.
음. 음. 음.
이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러고 나서 차를 운전대를 제가 딱 잡았는데 그 내려오는데 한 네다섯 번 그 예수님이 앞에 나타나. 운전대를 안 잡고 내려와서 제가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려고 하면 턱 나타나셔서 또 그 세워놓고 울고 울고 울다가 운전대를 안 잡고 집에를 하여튼 그 금정산까지는 내려와 한 네다섯 번 그 예수님이 나타나셨어.
아. 아. 음. 근데 지금 이제 목사님 간증이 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간증을 이제 이렇게 다 들으려고 하면 정말 진짜 몇 박 며칠을 해도 예, 모자랄 것 같습니다.
너무 길지? 너무 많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너무나도 힘든 시간들을 많이 이렇게 겪고 오셨는데 이제는 어, 정말 좋은 일만 있죠. 이천십구 년도를 이제 지금 마지막, 어, 지금 주에 마지막 날에, 어, 이렇게 토크를 하는데, 어, 이제는 지금 얼굴을 좀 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생각을 하니까 얼굴을 펼 수가 없지요.
예.
힘든 그 생각들을 회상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달라졌잖아요.
예.
예수 때문에 이제는 승리하셨잖아요.
예.
이제 이천십구 년도가 이제 지나가고 이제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지금 가지고 계실 그런 계획들이 과거의 것하고 또 다를 거 아닙니까?
그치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 방송이 어떤 방송인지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지금 우리 국내에만 해도 어, 거의 뭐 탈북민들이 삼만 오천여 명하고 그 다음에 오천여 명이 이렇게 외국에 이렇게 있으면서 예, 탈북민들이 정착을 하고 있답니다. 또 이 프로그램을 마치면서 찬양 힐링 토크잖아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좋아하시는 찬양이 있으시면 제가 이렇게 또, 어, 음, 위로의 찬양을 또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주의 길을,
어떤 찬양을 원하십니까?
주의 길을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찬, 예, 이 찬양을 또 이렇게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오늘, 어, 정말 우리 귀한 목사님 또 이렇게 게스트로 오셔서 귀한 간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장대현의 은혜가 회복되는 복음의 통일이 될 때까지 우리 GJTV 복음 방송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복음 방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바람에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시네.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